최근에 제가 좀 충격적인 얘기 들었어요.
뭡니까?
고객관리 왜 해야 되냐요?
어떨까요?
<laughs> 아니 아니.
팔지 못할 이유는 없다.
팔지 못할 장사꾼만 있을 뿐.
열혈 장사꾼!
열혈 장사꾼!
안녕하세요, 신우희 본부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김성환 지점입니다.
여러분들 고객 관리를 왜 하시나요? 그냥 누가 하라고 해서? 아니요. 고객 관리에도 명확한 역할과 기능이 있습니다. 이것을 알고 여러분들은 고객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.
최근에 제가 좀 충격적인 얘기 들었어요.
뭡니까?
고객관리 왜 해야 되냐요?
어떤 새끼가요?
<laughs> 아니 아니. 그래서 아 왜냐면 이제 그런 거죠.
네. 네.
팔았으면 장땡 아니냐. 네.
어.
그래서 제가 지금 저 설명드린 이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.
네.
네.
음.
고객관리의 기능을 일단 그냥 결정적으로 마-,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거죠. 첫 번째로는요, 경쟁사로부터의 침입을 방지해요.
음.
대한민국에 정말 많은 영업사원과 설계사들이 있을 건데요.
네네네.
어, 나와 같은 상품을 판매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.
걔네가 경쟁 산 거죠.
네.
네.
그런 이들에게 내가 고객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도 이런 침입에 대해서 방지를 할 수 있는 첫 번째 기능이 있고,
네. 쉽게 얘기하면 하나만 짧게 얘기할게요. 과거에 그거 아닙니까? 증권 줘보세요.
네.
제가 분석해드리겠습니다. 증권 딱 깠어.
네.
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형광펜에 막 편지 막 써져 있고 고객의 사랑과 막 가족 사진 막 들어가 있고 그래.
아, 네. 못 건드리죠.
그럼 요, 요건 일단 빼겠습니다.
네.
<laughs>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.
그렇죠.
그거. 네.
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, 결국에는 그런 리뷰나 뭐 증권 전달이 여러 가지 수단이 있겠지만 이 고객 관리는요, 감히 내가 관리를 잘한 고객은요, 다른 경쟁사가 침입할 수가 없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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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첫 번째고, 두 번째 뭐냐면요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계약이 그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유지가 중요하잖아요.
그렇죠. 네.
네, 고객 관리의 가장 큰 그 기능은 뭐냐면 계약 유지율을 향상시킬 수 있다, 네, 라는 부분이에요.
맞아요. 음. 음. 그렇죠. 그 보험하다 그만두는 분들 중에 영업을 못하거나 아니면 사고 쳐서 그만두는 분들 말고 하려고 했는데 그만둔 분- 분들은 거의가 백이면 열아홉은 어, 유지율 때문에 박살 나서 그만둬요.
네. 네. 유지율 박살난다. 네, 맞아요.
<laughs> 음.
그리고 저 같아도 어, 나는 팔고 장땡이다 라고 하는 설계사한테는 어, 유지 못할 것 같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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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네. 세 번째 뭐냐면요, 지속적인 소개확보 기능인데요.
네. 어.
뭐냐면 가끔 가다가 이런 그 설계사님들 계세요.
음.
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대요. 저는 그러면 그냥 이렇게 마-, 저는 저 같은 경우도 그렇게 하거든요.
음. 음.
뭐냐면 제 고객들 리스트를 한번 쭉 봐요. 네, 그리고 고객 관리 겸 전화를 합니다.
음. 음.
안부도 물어보고 제가 보낸 선물은 잘 받으셨는지, 요새 뭐 금융 이슈는 없는지, 재정적인 이슈는 없는지, 제가 점검해드릴 건 없는지 정말 그냥 이 분짜리 간단한 안부 전화를 하거든요.
음. 그렇죠. 네.
근데 진짜 신기한 건 그걸 하게 되면요, 고객들이 아 맞다 성환씨, 나 이거 옆에 누가 궁금하다 그랬는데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어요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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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소개 확보의 기능이 있다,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죠.
음. 그쵸. 소개 영업을 반드시 하셔야 되는데 고객 관리를 하면 소개가 쉬워집니다.
네, 그렇죠.
절대 디비 십 년 동안 영업하면은 그거 질려서 못해요. 똑같은 방법 그건 어떻게 합니까?
음,
그게 사람 간에 영업하면서 사람을 얻는 것도 있고 그 사람들과 같이 소통하고 같이 살아가는 그런 과정에서 영업의 재미를 느끼는 건데 이런 소개를 관리를 통해 가지고 받을 수 있다면 안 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.
맞아요.
결국엔 제가 한 삼, 전 이런 생각을 해요.
음.
삼 개월 이내에 제가 터치한 고객이 없, 있다라고 하면요, 그건 고객관리 지금 못하고 계신 거다라고 하니까 그런 분들부터 한번 좀 고객관리를 챙겨보시길 바라겠고요.
음. 음.
그리고 네 번째 뭐냐면요, 그 결국엔 이거죠.
네.
우리가 일할 때요, 보람이 있어야 되잖아요.
맞아요.
야, 근데 고객관리는요, 설계사 스스로 이 보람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수단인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.
진짜로. 음. 사람이 원래 무언가를 줄 때 받는 사람보다 주는, 주는 기쁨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
네.
내가 조그맣게 뭐 디엠 선물을 보내고 방향제를 보내고 여름 되면 뭐 봄 되면 구충제 보내고 연말 되면 달력 보내고 하는데, 그럴 때 고객들한테 감사 인사를 받는 것, 그리고 그걸 통해서 내가 아, 내 고객에 대해서 다른 어떤 설계사보다 내가 정말 잘 열심히 하고 있어, 나 그래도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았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, 음, 쉽게 말해서 단전부터 차오르는 깊은 만족감, 보람감, 네, 이것을 느낄 수 있는 가장 쉬운 행위는 고객 관리입니다.
음. 아, 맞아요. 네네. 맞습니다.
네.
예, 계약할 당시 그 이후에 고객 관리를 하면서 그래도 성환 씨 덕분에 내가 이렇게 준비했네 라는 부분을 받고 싶으시다라고 하면요, 고객 관리 조금 더 집중해 주시고, 음.
음. 음.
오늘 저희가 이렇게 네 가지 말씀을 드렸잖아요.
음.
어, 고객 관리는요, 정말 여러 가지 또 수단이 있거든요.
음, 음,
음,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한번 또 문의 주시면은 디테일하게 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. 네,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고요. 고객관리에 대해서 좀 더 어, 궁금하신 사항이 있거나 하신 분들은 채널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
네.
다음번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세상의 모든 영업인을 응원합니다.
응원합니다.